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체스연맹 그랑프리 어, 이제 첫 번째 대회의 결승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어, 어제 첫 번째 경기가 진행이 됐는데요. 자, 오늘은 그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을 대표하는 그랜드마스터 히카루 나카무라가 또 한 명의 어, 이제 미국 선수인 레본 아로니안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자, 히카루가 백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경기는 이 포로 들어가서 일단 루이 로페즈로 일단은 어, 일단 오프닝이 결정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 밀어내고, 자, 여기 나이트를 전개해서 폰을 공격을 합니다. 어, 지금 폰이 공짜처럼 보이지만 룩이 배치되고 나면 어차피 지금 킹을 공격당하면서 또 이제 폰이 잡히게 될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비숍을 전개해서 일단 흑은 closed 어, 루이 로페즈를 선택을 했고요. 자, 백은 룩을 배치해서 여기 있는 폰을 지킵니다. 어, 백이 여기는 일단 폰을 지키게 되면은 이제 초반부터 가졌던 이 나이트를 때려잡고 폰을 잡는 요게 진짜 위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요걸 일단 잡고 나서 이렇게 교환하고 나이트가 잡게 되면 뭐 퀸이 나와가지고 이 나이트와 여기 있는 이제 폰을 동시에 공격하면서 이제 흑이 또 괜찮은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와서 지금 흑이 어, 충분한 또 이제 어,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룩이 요걸 이제 지키고 나면은 이제는 이 나이트를 잡고 폰을 잡는 게 하나의 위협이 돼요. 자, 그러니까 비 파이브로 비숍부터 먼저 밀어내죠. 자, 그 다음에 캐슬링하고 이제 백이 여덟 번째 수인데, 어, 이 전까지는 그러니까 좀 고전적으로 백이 이제 이 이 폰이 대치된 상황에서 그러니까 자신은 F 나이트를 전개했고 상대는 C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이렇게 대치가 됐잖아요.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C폰의 자유도를 가진다라는 측면 때문에 씨 쓰리하고 디 포로 이렇게 이제 중앙을 잡아가는 게 이게 하나의 메인 라인이었거든요. 자, 근데 이후에는 이제 흑한테 이걸 좀 파괴할 수 있는 뭔가 전략이 생겨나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어, 이제 많이 안 쓰이게 되는, 특히나 이제 top, top grandmaster 레벨에서는 좀 안 쓰이게 되는, 자, 그런 전략이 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흑한테 좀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마샬 어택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이제 마샬 갬빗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흑이 여기서 디 파이브로 중앙을 곧장 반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폰을 따내고요. 자, 교환하고 나서 이 팔 열린 걸 이용해서 폰을 이제 잡아낼 수 있기는 한데, 이렇게 되고 나면은 지금 흑이 꽤 강력한 이제 공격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일단 씨 식스로 나이트 한번 지켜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 배치해가지고 룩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퀸까지 이제 공격에 이제 활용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의 킹을 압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걸 지금 뭐 에이치 쓰리 같은 수로 막는다 그러면은 곧장 그냥 부시고 들어가 버리고요. 그렇지 않고 뭐 지 쓰리로 막는다, 이렇게 되면 지금 밝은색 칸들이 약해지니까 뭐 퀸이 배치되고 나서 뭐 비숍 따라오고 지금 룩 전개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주도권을 이제 확 그냥 그 폰 하나 내주는 대가로 일단은 그 차지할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백의 기물들은 전혀 전개가 안 돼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요런 이제 그 마샬 어택을 이제 세계 챔피언 칼슨을 비롯해서 뭐 딩리런이라든지 어, 특히 지금 경기하고 있는 레본 아로니안이 진짜 엄청 그 강력한 무기로 또 활용을 해서 그러니까 흑으로 막 백을 막 때려잡고 막 이랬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런 씨 쓰리 라인이 거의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안티 마샬 라인들을 일단 백이 좀 개발을 하게 되는데, 일단 기본적인 개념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라인에서 백이 씨 쓰리가 거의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퀸사이드 기물이 전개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폰이 씨 쓰리에 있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미루고 다른 수를 먼저 두는 게 안티마샬, 그러니까 흑의 디 파이브를 좀 방지하는 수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에이포로 올라가서 이 폰 긴장을 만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열게 되면 이제 룩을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흑이 뭐 중앙 압박이라든지 킹사이드 공격에 집중할 수 없게끔 만드는 게 일단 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칼슨과 네폼니아치의 지난 월드 챔피언십에서 요게 진짜 엄청 많이 활용이 좀 됐었죠. 자, 그리고 히카루는 여기서 에이치 쓰리를 보여줍니다. 자, 요것도 이제 안티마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디 파이브 밀고 나왔을 때, 어, 잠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 이제는 아까랑 좀 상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백이 씨 쓰리를 안 해놨거든요. 자, 그 말은 지금 유용하게 에이치 쓰리를 먼저 해놨다는 뜻이고, 여기서 이제 흑이 요 나이트 지켜놓고 뭐 비숍 전개하고 다시 킹사이드 공격하려고 했을 때 백이 그냥 요거를 이제 퀸을 이용해가지고 막을 수 있거든요. 퀸이 와가지고 지금은 체크메이트 위협도 아니고 지금 여기서 뭐 희생하고 들어가는 요런 플레이는 뭐 퀸이 에프 쓰리 간다거나 혹은 퀸이 뭐 지 쓰리 올라오게 되면 측면에서 수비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씨 쓰리를 안 뒀다고 하는 그 이제 한 수를 이제 조금 더 유용한 쪽으로 백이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후에는 뭐 나이트 나와가지고 여기서 교환하자고 하, 하게 되면은 백이 중앙도 잡고 있는 데다가 폰이 하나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형태의 이제 교환이라고 하면은 요건 이제 백한테 좀 웃어주는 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식의 이제 플레이들이 좀 이제 개발이 되는데, 어, 히카루가 여기서 이제 에이치 쓰리를 하면서 상대의 그 마샬 어택을, 어, 좀 방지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자, 이후에는 이제 기물들 전개되는데, 근데 히카루가 여기서 좀 이제, 어, 좀 천천히 경기를 좀 풀어가려고, 어, 계획을 잡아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슬로우 플레이를 하는 건데, 일단 뭐 그 즉각적으로 뭐 중앙을 공격한다거나 에이포로 뭐 긴장을 만든다거나, 자, 그렇게 하지 않고 일단 기물부터 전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과 흑이 어느 정도 그 기물들이, 어, 이제 좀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서로 간에 뭔가 폰을 좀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일단 기물들부터 먼저 좀 이제 활동적인 칸에 배치를 합니다. 자, 흑은 나이트를 뒤로 빼서 일단 C폰의 기동성을 확보하고 나이트를 일단 중앙에 이런 식으로 배치하려는 일단 기동을 하죠. 자, 그리고 히카루가 여기서, 어, 이제 새로운 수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 마스터 레벨에서 전혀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자, 그런 수를 보여주는데, 나이트가 에이치 투로 가요. 자, 일단 의도 자체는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나이트가 이제 지 포로 나와가지고 상대 나이트와 교환을 하겠다. 게다가 뭐 여기서 교환되고 나면은 뭐 퀸까지도 올라와서 상대 뭐 퀸과의 교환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어, 상대 이쪽 기물들과 내 기물을 일단 교환하겠다. 일단 요런 일단 의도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 이 교환을 왜 하느냐? 일단 좀 볼 수 있는 게, 지금 흑의 이 두 개의 기물이 뭘 하고 있는가를 좀 생각해 보게 되면, 흑이 이제 디 파이브 브레이크를 한다 그랬을 때 이 나이트와 퀸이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올라가서 이렇게 교환 만들고 뭐 퀸까지도 교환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디 파이브로 밀고 나올 수 있는, 있는 힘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중앙에서 이 디 파이브 칸, 이 밝은색 칸을 일단 자신의 것으로 만들겠다. 후에는 뭐 비숍 전개해가지고 교환 만들고 자신의 나이트를 여기다 배치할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올라가겠다는 거고, 그럼 뭐 또 한 가지 갈래긴 한데 여기서 나이트까지 교환된다? 이렇게 되면은 에이치 파일이 열리면서 뭐 지 쓰리 하고 나서 뭐 킹 올리고 이제 룩이 배치되면서 뭐 킹 사이드를 공격한다거나, 혹은 그냥 교환하고 나서 뭐 퀸이 배치돼서 이쪽 이 상대 킹 사이드 쪽을 압박한다거나 이런 플레이와 또 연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좀 이제, 어 뭐 준비된 전략이라면 준비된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뭔가 히카루만의 좀 접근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대회 히카루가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 근데 이제 대회가 시작하기 전에는 히카루가 아, 이번 대회에 그렇게 잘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좀 평이 좀 지배적이었거든요. 왜냐면은 그 현대 그 top grandmaster 레벨에서의 그 클래시컬 경기라고 하는 게 이제 많은 부분이 또 이제 오프닝 준비라든지 이, 이런 것들이 좀 많거든요. 왜냐면 이제 컴퓨터가 사람보다 이제 강해, 강해지면서 뭐 인공지능도 등장했고, 그 이제 오프닝 연구가 이제 다시 좀 재조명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부분이 이런 그 이제 오프닝 준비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중요해지게 되는 건데, 근데 이제 히카루는 이제 오랫동안 클래시컬 경기를 안 했으니까 그 부분에서 어 뭐 다른 그랜드 마스터에게, 뭐, 마스터들에게 상대가 안 될 것이다, 이런 평이 좀 이제 많았었는데, 근데 이걸 자신만의 좀 플레이 스타일로 좀 이제 마, 그 이제 좀 만회를 하고 있는, 자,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히카루 이번 대회 경기들이 유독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준비된 전략이라기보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뭔가 자신의 좀 참신한, 자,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것들이 뭔가 좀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어, 경기들이 굉장히 좀 재밌다, 이런 좀 인상을 일단 주게 되는 것 같네요. 자, 일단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일단 나이트 지 포를 준비하고요. 자, 근데 레본 아로니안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 나이트 오니까 킹이 에이치 에잇 칸으로 피해버려요. 자, 이건 뭐냐면 이제 나이트 교환이 이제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교환되고 나면은 어, 이제 중앙에서의 뭔가 그 서로 간에 잡고 있는 칸들이 확정이 됩니다. 자, 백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디 파이브 칸을 강하게 잡고 있는 반면에 흑은 디 포 칸을 잡고 있거든요. 지금 어두운 칸을 이렇게 일단 잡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서로 간에 지금 중앙에서의 확장은 거의 쉽지 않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측면에서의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건데, 근데 지금 백이 퀸을 이렇게 지 포 칸에 배치한다고 해도 지금 백이 킹사이드 쪽에서 어떻게 확장한다거나 공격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지금 룩이 이미 이원 칸에 배치가 돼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지금 에프 포로 올라간다고 하는 거는 뭐 이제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흑이 비숍상을 또 가져갈 수 있는 거고, 비숍의 대각선까지도 열려버립니다. 자, 요건 이제 백이 킹사이드 쪽에선 주도권을 잡기 어렵다, 일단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그러니까 아로니안이 상대가 나이트 올라오는 거 보자마자 그냥 킹을 에이치 에잇 칸으로 빼버립니다. 자, 이거는 자신이 킹사이드 쪽에서 올라가겠다는 뜻이에요. 지금 에프 파이브 이렇게 밀게 되면은 이제 자신이 이 킹 사이드 쪽에서 이 비숍의 대각선 열면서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이 나이트 기동을 일단 그, 그 이제 그 대응으로 일단은 킹 사이드 쪽 공격을 집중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룩까지도 끌고 왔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의 다음 계획은 지 식스하고 비숍 빼놓고 이제 에프 파이브 밀면서 이제 공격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은 이제 중앙에서의 카운터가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일단 다른 쪽 퀸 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만들어야 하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곧장 에이포로 올라가면서 폰 긴장을 만듭니다. 어, 지금 흑 입장에서는 요걸 잡아주기가 굉장히 좀 껄끄럽죠? 잡게 되면은 비숍이 이걸 이제 잡아내면서 일단 공격이 들어가는 거고, 자, 그렇지 않고 상대가 잡게끔 두면 또 이제 에이 파일이 열리면서 이제 백이 또 침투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까지 생겨요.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서 어, 세 번째 옵션을 선택하죠. 그냥 폰이 전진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상대 나이트를 공격하고 이 폰 구조를 이제 닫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히카루가 여기서 나이트를 뒤로 빼는데 어, 나이트가 올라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요 폰도 공격하고 또 비숍을 공격해서 이 폰 구조 망가뜨리는 이런 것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흑한테 좀 좋은 대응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비숍을 뒤로 빼버리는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비숍을 그냥 뒤로 빼버리게 되면 백이 여기 있는 비포 폰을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이걸 지금 안 잡게 되면은 후에는 이제 에이 파이브로 그냥 퀸 사이드까지 닫아버리게 되면 이거는 지금 전장 자체가 지금 중앙에서의 카운터는 쉽지가 않고 이제 흑이 킹 사이드 쪽에서 밀고 내려오는 자, 그런 상황이 되는 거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폰을 일단 거의 무조건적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흑이 곧장 에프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 킹 사이드 확장을 해버립니다. 자, 폰을 잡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어, 비숍의 대각선도 열리고요. 나이트가 디포 들어오면서 비숍도 위협하고, 게다가 이제 다음 수에는 여기 있는 폰도 회수를 하겠죠. 그 다음에는 뭐 비숍까지 배치되고 나면은 에프 투에 대한 또 이제 강한 압박이 들어가니까 이건 이제 흑이 어, 폰을 하나 내줬다 하더라도 일단은 좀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라고 일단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히카루도 여기서 나이트가 공격당했을 때 나이트를 그냥 뒤쪽으로 뺍니다. 자, 퀸이 뒤로 가면서 이 핀에서 빠져나갔고요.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조금 더 자유롭게, 어, 움직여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여기서 씨 쓰리로 일단 중앙에서의 폰 긴장 만들어서 일단 비 파일을 오픈 파일로 확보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도 이 퀸 사이드 쪽에서, 어, 조금의 이제 공격을 이제 반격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고요. 자, 흑은 지 식스하고 이제 비숍 빼고 이렇게 이제 에프 파이브 이제 올라올 준비를 하죠. 자, 비숍이 곧장 디 파이브로 올라갑니다. 자, 이거는 비숍 교환을 만들고, 자, 그 다음 연계되는 이제 히카루의 좀 계획이었던 건데, 와, 근데 요게 그 히카루라고 하는 선수의 그런 좀 참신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자, 비숍이 들어가면서 일단 교환하자고 하고, 이걸 지금 씨 식스로 막는다 그러면 자신의 비숍이 완전히, 어, 좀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은 그냥 나이트 잡아내면서 일단 수를 더 쓰지 않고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룩이 비 파일 배치되면서 또 이제 상대 공격하면서 이제 반격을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숍 교환을 강제하게 되는데, 이러면 나이트가 씨 파이브 칸 이렇게 일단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연계되는 히카루의 선택은 비숍을 에이치 식스 칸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였죠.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 일단 룩에 대한 공격을 하면서 일단 한 수를 버는가 싶은데, 사실 이게 폰을 하나 내주는 선택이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지금 디 쓰리 폰이 안 지켜지니까 흑이 그냥 여기 있는 폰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폰을 하나 내준 상태로 서로 간에 룩을 잡는 이런 일단 플레이가 되는 건데, 근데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좀 전술적으로 백이 그러면 이 나이트를 공격하면서 이렇게 그냥 두 가지 위협을 만들게 되면 뭔가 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좀 기물을 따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게 좀 재밌는 베리에이션이 하나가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흑이 그냥 이 포로 나이트를 지켜버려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비숍과 룩을 이렇게 교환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갑자기, 정말로 갑자기 여기 있는 퀸이 죽게 생겼습니다. 자, 왜냐면 에이치 파이브 딱 들어오고 나면 이 폰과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를 완전히 차지를 해버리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퀸이 지 쓰리로 도망을 가야 될 테고, 이러면 비숍이 따라오면서 결국 퀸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없어지게 되죠. 자, 퀸이 에이치 투 칸까지 간다. 이렇게 되면 여기는 이제 폰이 떨어지면서, 자, 이거는, 어, 이제 백이 꽤나 큰 이제 위협에, 어, 직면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거는 백이 완전히 망하는, 자, 그런 <laughs> 그림이니까, 사실 아마 히카루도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하고선 들어갔을 테고, 그냥 이제 폰을 하나 내주면서 이 룩 교환을 하겠다, 일단 그런 일단 생각이었어요. 자, 룩 하나 잡아내고요. 상대도 잡으니까 이제 서로 간에 기물 교환을 합니다. 자, 이러면 깔끔하게 백이 폰을 하나 내주긴 했지만 뭔가 흑의 이 킹사이드 쪽 전진 의도 자체를 완전히 꺾어버렸고, 게다가 연결되는 이제 퀸이 이렇게 씨 포 칸 들어오면서 이제 상대 약점 폰들에 대한 압박을 좀 걸어줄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자신의 좀 그 주도권을 찾기 위해서 폰을 좀 희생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흑은 여기서 퀸을 에이에이 칸 배치해서 일단 상대 폰에 대한 위협으로 반격을 합니다. 지금 백이 폰을 잡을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중앙 폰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건 지금 흑이, 어, 폰이 하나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이제 유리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긴장만 만들어 놓고 룩을 오픈 파일에 배치를 하죠. 자, 흑도 룩을 끌어와서 오픈 파일 싸움을 합니다. 어, 지금은 백이 룩을 잡아내고 나서 일단 폰을 하나 따낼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잡게, 잡게 되면은 일단 폰이 잡히지만 뒷공간에서 체크를 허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렇게 이 포 딱 밀게 되면은 비숍까지 공격에 일단 침투하고, 뭐 퀸이 이어놨다가 에프 투 폰 이렇게 위협하게 되면 이거는, 어, 백이 통과한 폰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꽤나 위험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서로 간의 룩이 대치된 상황에서 룩을 비 포 칸에 배치해서 일단 상대가 어, 잡게끔 좀 유도를 합니다. 잡고 나면 이제 비폰이, 어, 이제 생겨나면서 이제 후에는 이제 비폰과 에이폰 전진이 또 가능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서로 간에 이제 대치되는 상황이 됐는데, 어, 흑이 폰이 하나가 많지만 뭔가 많은 것 같지 않은 일단 그런 상황이 됐어요. 지난번에 제가 그 중계하면서 그 준혁 씨가 뭔가 그, 그러니까 폰 우위를 좀 이제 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팁을 줬는데, 그걸 잠깐 좀 공유를 해드리자면, 어, 그 준혁 씨는 요렇게 좀 생각을 한다 그래요.
어떤 생각이냐면 어, 지금 폰이 흑이 그 어디 쪽에서 폰이 많은가를 일단은 좀 살펴봅니다. 보면은 지금 킹사이드 쪽에서 사 대 삼의 우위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전장이 이 킹사이드 쪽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기물들이나 뭔가 지금 전장이 뭐 킹사이드 쪽에 와서 뭔가 흑이 막 폰을 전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으면은 이 폰이 하나 많은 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우위로 작용을 했을 텐데 지금은 전장이 퀸사이드 쪽입니다. 근데 이 퀸사이드 쪽에서는 서로 간에 지금 삼 대 삼의 폰 긴장 그 구조가 그 이제 우위가 맞춰져 있죠. 이렇다는 거는 이제 서로 어떤 선수도 뭔가 우위를 주장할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지금 여기 폰이 하나 많은 게 사실상 여, 그 경기 전체에는 어, 아직까지는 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게 이걸 듣고 나서 어, 이거 되게 유용한 팁이다 라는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 폰이 하나 많긴 하지만 뭐 사실상 이게 지금 뭐 큰 뭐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자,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자, 킹이 일단 앞으로 나왔고요. 이 대치 상황만 일단 만들어 두고요. 자, 나이트가 기동돼서 이제 이 포칸을 어, 잡으러 가, 갑니다. 자, 일단 여기서 확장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폰이 전진하고 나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겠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나이트를 밀어내면서 흑이 자신이 일단 우위에 있는 폰 그 우위를 조금 살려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백은 폰을 에이 파이브 칸 배치해서 상대 폰에 대한 일단은 그 약점을 일단 고정을 시켜놨고요. 자, 퀸이 조금 더 활동적인 대각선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 지금도 백이 룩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폰을 따낼 수 있긴 한데 지금은 이 퀸 비 원 체크에 이 나이트가 잡히거든요. 자, 이거는 어, 흑한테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들어갈 수 없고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 어, 킹의 안전부터 챙깁니다. 자, 폰 올려가지고 이렇게 어, 킹을 배치하려는 자, 그런 모습이니까 흑이 곧장 에프 파이브로 나이트부터 밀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이 킹사이드 쪽에서 조금 더 어, 공간을 확보하면서 자신의 폰 우위를 살릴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지금도 이 백의 이 퀸사이드 쪽 압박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흑이 좀 활동적인 플레이를 하기가 어려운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룩 한번 교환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조금 더 전진을 하지만 나이트가 비 쓰리 가서 이렇게 지금 디포 칸 이렇게 위협하게 되니까 이거는 흑도 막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비숍을 배치해서 막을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지금 나이트가 뭐 디포 칸 경유해서 뭐 이 식스까지 들어온다, 혹은 뭐 씨 식스로 들어간다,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거 오히려 지금 백이 좀 잡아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흑이 뭐 가령 지금 좀, 좀 의미 없는 다른 수를 두고 있다 그러면은 백이 그냥 퀸을 교환시켜 버리고요. 그러니까 체크를 넣어가지고 퀸을 교환시켜 버리고 이쪽 바깥쪽에 있는 A폰을 이용해가지고 또 승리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B폰 이제 올라가면서 일단 그 상대 폰 끌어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A폰이 올라가면서 또 이제 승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전술적으로나 뭔가 이거 포지션적으로 봤을 때 나이트나 퀸이 오는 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비숍부터 에프 식스 칸 일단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서로 간에 좀 이제 고착화가 된 자, 그런 그림이죠. 왜냐면 백도 좀 뭔가 좀 섣불리 올라가기 어렵고 흑도 이걸 지금 막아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사실상 거의 이제 대치 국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아로니안이 조금 승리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폰이 많으니까 어떻게 한번 이겨보자 라는 일단 생각에 일단 H폰을 밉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백이 폰을 잡는데 지금 흑의 의도는 이제 요걸 잡아내고 곧장 이제 에프 투에 대한 이제 위협을 만드는 자, 그런 건데 당장에 잡는 건 안 되죠. 잡게 되면 이제 퀸이 오면서 앞서 살펴본 것처럼 퀸 교환 만들어지고 나면 이제 B폰이 올라가면서 백이 통과한 폰으로 이제 승리를 따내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킹이 에프 세븐 칸 이렇게 이동하는데 요게 이제, 어, 살짝의 blunder였습니다. 자, 요게 이제 백한테 한 번의 기회를 또 주거든요. 경기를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자, 그런 일단 기회가 한번 생기는데, 자, 여기서 이제 백한테 어떤 수가 있냐면 퀸이 씨 식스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위협하는 이런 플레이가 한번 생깁니다. 지금 흑이 요, 요 폰을 잡고서는 뭔가 이제 체크메이트 위협이나 이런 걸 지금 한다 그러면은 자, 백이 곧장 이제 침투하면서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자, 킹이 밑으로 빠지게 되면 skewer에 당해서 비숍이 잡히는 거고, 자, 킹이 그러면 뒤쪽으로 빠져야 될 텐데 이렇게 되면 좀 이제 놀라운 수가 하나 따라 나오죠. 그러니까 이 체크메이트를 막음과 동시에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수인데 나이트가 씨 파이브로 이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자, 이게 뭔가 싶지만 지금 백의 의도는 뭐냐면, 그러니까 흑이 뭐 예를 들면 의미 없는 다른 수를 두고 있다 그러면은 자, 퀸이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에이 식스 폰을 잡게 되면 이제 퀸 교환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서 이제 백이 다시 한번 A폰으로 승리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여기는 이제 나이트를 그냥 잡아버리면 어떻게 될까? 이제 요게 이제 중요한 건데 이러면 D폰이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백이 승기를 잡습니다. 지금 여전히 이 체크메이트 위협은, 어, 막혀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걸 일단 막아내야 될 텐데 지금 당연히 폰을 잡는 건 안 되겠죠. 핀에 걸렸기 때문에 이러면 퀸이 잡히면서, 어, 요건 또 이제 흑이 또 패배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흑이 요걸 이제 뭐 잡는다거나 해서 이제 뭔가 위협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백이 이렇게 체크 한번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폰 딱 잡게 되면은 자, 퀸 교환이 만-, 완성이 되면서 이거는 백이 다시 한번, 어, 이제 통과한 폰으로, 어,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킹이 에프 세븐 갔을 때 뭔가 이제 백한테 침투하는 이런 일단 기회가 있었는데, 근데 이 시점에서 이제 히카루가 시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오 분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서 히카루가 여기서 이제 폰을 이제 되돌려주는 자, 그런 선택을 하죠. 그러니까 어차피 요 폰이 이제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비숍한테 잡히고 나면은 또 이제 공격을 당하는 거니까 상대 이 킹사이드 쪽, 어, 그나마 이 폰 구조를 일단 망가뜨리려고 폰을 하나 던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 파이브로 올라갑니다. 자, 흑이 이걸 잡아준다 그러면은 여기서 A폰이 통과한 폰으로 남고요. 게다가 퀸이 다시 한번 이제 침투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가 생기니까 자, 요거는 지금, 어, 잡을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짚어드리면 비숍이 와서 앞서처럼 이렇게 공격한다 그러면 어차피 지금 백의 퀸이 돌아와가지고 이제 상대 킹을 이렇게 위협을 할 겁니다. 여긴 지금 수비가 됐고, 게다가 지금 흑이 뭐 와가지고 폰을 지킨다 이러면은 이제 A, A열에서 지금 백이 통과한 폰을 이제 확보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어, 아로니안도 일단 폰을 잡지 않고 일단은 폰을 밀어가지고 퀸의 이 대각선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지금 잡아주게 되면 이제 흑의 퀸이 이제 침투하면서 지금 백의 킹이 좀 안전하지 않거든요. 지금 누구 킹이 더 좀 불안하냐 이렇게 봤을 때는 백의 킹이 조금 더 이제 불안하니까 요건 지금 잡아줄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 폰 구조를 그냥 닫는 선택을 합니다.
자, 퀸이 돌아가서 이제 G 파일로 침투하려는 모습이니까 킹부터 먼저 이제 빠져나갔고요. 자, 폰 잡아내니까 이제 퀸이 올라갑니다. 어, 그러니까 백이 지금 폰을 하나 내주긴 했지만 지금 여기서 통관 폰을 일단 확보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퀸이 씨 식스 칸 들어가게 되면은 에이 식스와 에이 에잇 칸 여기는 지금, 어, 확실히 이제 확보가 됐으니까 요건 지금 이제 폰이 조금만 올라가게 되면은 백이, 어, 승리하게 되는, 자, 그런 그림이니까 어, 이제 흑이 좀 이제 급해졌죠. 좀 빠르게 뭔가 상대 킹에 대한 공격으로 일단은 반격을 찾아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일단 폰을 던져가지고 킹부터 끌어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죠. 자, 폰이 한 번 더 올라왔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퀸이 여기 이제 비 세븐 들어가면서 지금 요 폰도 위협하고 동시에 이제 승진까지도 이제 좀 노려볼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자, 퀸이 곧장 침투하면서 백의 킹을 노리러 갑니다. 자, 체크 한번 해주고 그 다음 나이트를 붙여가지고 이 나이트와 함께 이제 킹을 좀 버티게 되면 이제 백이 에이 세븐, 에이 에잇 칸 지금 두 칸만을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확실하게 이제 승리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 자, 근데 아로니안도 당연히 이제 만만한 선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위기 상황에서 이거를, 어, 정말 잘 멋진 수비를 일단 보여줍니다. 일단 체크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잡아내요. 이런 백의 폰이 한 번 더 전진을 하게 되는데 비숍을 이용해서 여기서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이러면은 퀸이 와서 이때 수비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폰을 밀어가지고 이 퀸의 수비를 막아버리죠. 지금은 체크메이트 위협이 있기 때문에 백이 퀸을 만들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이러면 체크메이트로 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퀸이 뭔가 피하면서 이제 요 나이트를 지켜야 되는데 이런 폰을 한 번 더 전진을 합니다. 자, 퀸이 이걸 잡게 되면 이제 체크메이트에 일단 그 노출이 되는 거고, 자, 그렇지 않고 뭐 나이트로 잡는다 이렇게 되면 이제 킹을 감싸줄 수 있는 기물이 완전히 사라져 버리거든요. 이러면 이제 퀸이 뭐 체크하면서 이 측면에서의 공격만 하더라도 이거는 또 다시 끌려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돼요. 또 이제 skewer에 좀 노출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도 생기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퀸이 다시 올라가게 되는데 이러면은 흑이 좀 원하는 바를 얻었죠. 그러니까 퀸을 위협하면서 지금 폰이 두 칸을 전진을 했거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씨 투 칸을 이제 확보를 할 수도 있게 되고, 여기서 아로니안이 퀸을, 어, 이 쓰리 칸에 배치하면서 이제 무한 체크를 확보를 합니다. 어, 지금 흑의 의도는 이제 퀸을 이렇게 지 원 칸에 배치해서 이제 백 랭크에서 위협을 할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킹이 이제 씨 투 칸으로 갈 수 없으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나와야 될 테고, 그러면은 지금 이 킹사이드 공간은 이제 백의 퀸이나 뭐 퀸이나 새롭게 만들어지는 퀸으로는, 어, 지원해 줄 수 없는, 자, 그런 공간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무한 체크의 가능성이 생겨난다는 거죠. 자, 그렇지 않고 지금 퀸을 안 만들고 뭐 예를 들면 킹이 이제 도망간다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한다 그러면 이거 오히려 흑이 승리를 합니다. 퀸이 딱 지 쓰리 들어오게 되면 요 체크메이트를 막아야 되는데 지금 이 나이트까지 같이 걸려있기 때문에 요거 퀸 하나로 이 두 가지 모두를 막을 수는 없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거는 어, 확실하게 흑이, 어, 승리하는, 자, 그런 상황이 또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히카루가 여기서 일단 퀸을 만들게 되는데 이제 아로니안이 체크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반복이 되면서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됩니다. 지금 뭐 킹이 에프 원 칸으로 숨는다 그래도 어차피 지금 체크에 당하게 되고 이걸 지금 뭐 감싸줄 수 있는 기물이 없기 때문에 뭐 계속 체크 당하고 뭐 뒤로 빠진다 그래도 이렇게 체크하게 되면은 이제 이, 어, 이전 상황이 또 반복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히카루의 그런 참신한 플레이와 그리고 아로니안이 그 위기 상황에서 그걸 대처하는 능력이 좀 이제 빛났던 자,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이제 두 번째 경기 이제 좀 남게 됐고요. 이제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뭔가 좀 다음 경기에 이제 백으로 경기하는 아로니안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는데, 자, 과연 어떤 경기가 나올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어, 이제 다음 라운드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